삶의 정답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매일같이 비슷한 말, 비슷한 조언, 비슷한 위로들로 하루하루 버텨내는 청춘들의 모습을 보면 괜시리 가슴 한켠이 시려집니다. 그렇게 추운 나날들을 보내다가 시려진 가슴 한 구석이 따뜻하게 데워질 때쯤이면 어느새 나이 들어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곤 하죠. 그때 비로소 이런 결과를 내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아, 원래 청춘이 항상 무언가가 부족한 상태구나. 경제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오늘도 그런 부족한 상태를 채우기를 갈망하는 청춘 여러분들에게 감성 한 스푼 더해드리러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빈 곳을 채워드리고 싶은 디제이 서지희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오셨나요? 저는 이번 한 주간을 지내면서 약간 흥미로운 얘기를 하나 들었는데 이걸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내용을 가지고 와봤어요. 최근에 제 지인이 어느 영상 플랫폼에서 되게 귀한 영상을 하나 봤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바로 이런 거였다고 해요. 사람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크게는 여자와 남자, 작게는 어른과 아이, 그리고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적합 이론가와 개발 이론가가 있다고 합니다. 적합 이론가는 말 그대로 어떠한 일을 해낼 때 이 일이 정말 나랑 딱 맞아 떨어지고 뭔가 그냥 배우지 않아도 술술 잘 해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야 일에 흥미를 느끼면서 발전하는 스타일을 말하고요. 개발 이론가 같은 부분은 일을 일단 시작은 하는데 그 일에 점차 능률이 올라가면서 일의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만 들으면 뭔가 적합 이론가가 더 많을 것 같고 개발 이론가들은 좀 소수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개발 이론가고 적합 이론가는 매우 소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개발 이론가는 이 일이 안 맞는다고 직업을 확 틀어버리는 게 아니라 같은 맥락에서 비슷한 업무를 하면서 이게 내 업무일까 저게 내 업무일까 고민을 해보는 게 맞다고 하고, 적합 이론가 같은 부분은 이 일이 안 맞는다고 느껴지면 아예 그냥 직종을 바꿔버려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살다 보면서 내가 개발 이론가일까 적합 이론가일까 이런 고민을 해보진 않았겠지만 나는 이 일이 잘 맞아야지 할 수 있어. 아니면 그냥 일은 시작하는데 뭔가 이 일의 능률이 올라야지 내가 이 일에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이런 가벼운 고민들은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개발 이론가가 대부분이라고 했는데 저 또한 개발 이론가의 한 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적합 이론가가 매우 소수라고 했어요. 이게 나한테 딱 맞아 떨어져야 뭔가 딱 이 일이 내 일이구나 라고 느끼는 사람들을 지칭을 하는데 이 부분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자존감이 좀 많이 낮아지는 상, 낮아진다고 해요. 자기한테 맞는 일을 찾기 전까지. 남들은 조건 없이 이 일이 재밌다고 생각이 들면은 꾸준히 잘 하는데 어, 왜 나는 이 일이 안 맞는다고 느껴지면은 왜 도저히 하지 못할 만큼 이렇게 성과도 나지 않고 그리고 열심을 내지 못하는 상태가 될까 하면서 스스로를 자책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적합 이론가 그리고 개발 이론가를 떠나서 내가 이 일에 꾸준함을 갖지 않음은 그 문제는 나한테 있음이 아니라 정말 그 일이 나한테 맞지 않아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자존감과 너무 연결시키지 말고 여러 가지 일을 도전해보면서, 저희 청춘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도전해보면서 나한테 맞는 일을 좀 찾아내시기를 바란다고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나 뭔가 적합 이론가인 분들이 소수라고는 했지만 제 주변에 대부분이 적합 이론가이신 분들인 것 같아서 혹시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위로의 한마디를 던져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한 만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위로가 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시간은, 오늘의 프로그램 시간은 바레리스트 추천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혼자서 사연자님의 사연도 읽고 또 원두 추천도 하고 여러 가지 노래들도 추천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바레리스트 추천 시간으로 점점 더 나아지는 날씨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정말 좋은 노래, 밝은 노래, 희망찬 노래들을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회차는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바레리스트 추천곡부터 같이 듣고 오실 건데요. 오랜만에 들려드립니다. 말리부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피엘 님이 부르신 거예요. 듣자마자 정말 드라이브 가고 싶은 곡이라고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도 그렇게 소개를 좀 해드릴 거고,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조지님의 보트라는 곡, 요렇게 두 곡을 연달아서 들려드릴 건데 곡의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해요. 드라이브도 가고 싶고 어디 여행을 가고 싶게 만드는 곡. 요런 곡들을 들으시면서 내 삶에도 밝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길, 그래서 내가 꿈꾸던 것들 다 이뤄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길. 피엘의 말리부 그리고 조지의 보트 듣고 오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청나게 밝고 쾌활한 곡이죠. 이 곡은 어, 제가 앞서 설명드렸을 때 얘기했다시피 드라이브 할 때도 기분이 정말 좋아지게 만드는 곡이고, 그리고 평소에도 약간 우울하다, 뭔가 오늘 날씨도 너무 어두워서 기분도 어두운 것 같다 할 때 들으면 아주 좋은 곡입니다. 제가 최근에 친구랑 좀 대화를 나눈 내용이 있는데 여러분들께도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싶어서 한번 좀 정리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저희 청춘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laughs> 물론 청춘분들도 지금 많이 듣고 계실 거고 청춘이 아닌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요즘에 가장 큰 이슈는 바로 경제적인 이슈입니다. 어, 나라 안으로도 그리고 바깥으로도 아무래도 지구 전체가 지금 경제적인 가장 큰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렇다 보니 가장 경제활동을 활발히 해야 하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갑자기 늘어난 경, 청년들의 경제적인 빚, 그리고 아, 이렇게 힘든데 뭐하러 일해 하면서 일까지 포기해버리는 나태해져버린 청춘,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친구와 얼마 전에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 결혼이 너무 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 얼마 정도 있으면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게 불씨가 돼서 결국 경제적인 얘기까지 나눴죠. 그 친구와 얘기를 하면서 중간에 이런 대화를 잠깐 나눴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주제인데, 저는 사실 이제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이 없고 제 친구도 정말 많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지금 돈이 없, 없으면 어때? 우리가 지금 일을 포기하고 나태해져 버린 삶을 살거나 삶을 포기한 사람처럼 아무 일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우리 삶을 사랑하면서 열심히 돈을 모으자. 나중에는 잘 될 거야 하는 희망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당장 배가 고프면 어때? 나중에 나이 들어서 배고픈 것보다 낫지. 그리고 어디서 봤는데 진짜로 손에 쥐어진 게 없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정신적인 가난이라고 하더라.
그래도 우리는 정신적인 가난에 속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면 된 거야. 그 정도면 잘 살고 있는 거야. 라는 대화를 나눴거든요. 제 친구지만 정말 어른스러운 말을 저한테 해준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경제적인 성숙도, 경제적으로 좀 지혜로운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돈이 없는 게 주-, 뭐 무슨 문제냐, 이게 당장 먹고 놀자 이런 내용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도 지금 당장 내 손에 주어진 게 없으면 어때? 지금부터라도 잘 모아나가면 되고 정신적으로 부자가 되어야지 라는 게 핵심 포인트였거든요. 그 대화를 나누고 나서 저는 제 친구를 보는 관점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아, 저 친구는 저렇게 바쁜데 왜 매일같이 허덕일까? 아니면 저 친구는 저렇게 바쁜데 왜 맨날 좀 경제적으로 힘들어할까? 이런 시선으로 제 친구들을 바라봤다면 지금은 아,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있구나. 아, 미래를 위해 지금을 열심히 살아내고 있구나. 라는 약간 긍정적인 관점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이 프로그램을 듣고 있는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지금 가진 게 없고 많이 힘들고 그리고 고난의 길만 걷고 있는 것 같은 지금 청춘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좀 감정적으로 힘들 때나 아니면 좀 쉬고 싶을 때, 정신적으로 번아웃이 왔을 때 좋은 말들을 많이 찾아보잖아요. 뭐 인터넷, 인터넷에서도 많이 찾아보겠지만 책도 많이 펼쳐보고 친구들한테 얘기도 많이 나눠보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듣는 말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지금 힘든 거 절대 오래가지 않아. 잘 해낼 수 있어. 버텨. 버티면 할 수 있어. 그래, 넌 최고야. 넌 소중해. 이런 류의 말들. 근데 비슷한 말임에도 불구하고 왜 매일 들을 때마다 다른 위로가 올까요? 그거는 그 조언, 그 위로의 말이 달라서가 아니라 그날의 내 감정, 그날의 내 힘듦의 정도가 매일매일 다르기 때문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항상 같은 말을 들어도 힘이 안 나지? 왜 항상 같은 조언을 들어도 또 듣고 싶지? 라는 의문점이 있다면 그날그날의 내 컨디션이 많이 다르구나 하면서 나를 조금 더 토닥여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리리스트 첫 번째, 두 번째 곡은 약간은 많이 쾌활했다면 지금도 물론 밝은 곡이기는 한데 지금은 약간 드라이브의 느낌보다는 뭐랄까요? 누워있는데 듣기 좋은 그런 밝은 노래? 요거를 하나 추천드려보려고 해요. 아, 그 전에 이제 보통 사람들이 밝다고 얘기하는 노래와 제가 밝다고 하는 노래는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밝다고 하는 건 약간 코드 진행이 너무 마이너스럽지 않은 거, 너무 어두운 쪽으로 막 우울하지 않은 거, 그런 곡만 아니면 저는 밝은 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곡을 하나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어, 일단 이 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간단한 일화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예전에 시골에 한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은 엄청 큰 꿈을 가지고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됩니다. 서울로 상경을 해서 처음으로 모은 돈으로 이제 월세집을 받고 그리고 회사를 첫 출근을 하는데 출근하는 길부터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대중교통에는 꽉꽉 들어찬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잡을 손잡이도 없는데 사람들에 의지해서 어찌저찌 도착한 회사. 그런 회사는 나를 반겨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내가 기꺼이 안녕하세요 밝게 인사를 해도 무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이 청년은 많이 우울했다고 합니다. 오자마자 잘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했지만 그냥 왠지 모를 삭막함 때문에 너무 마음이 외로웠다고 하죠. 시간이 지나서 이 청년은 결혼도 했고요. 아이도 낳았고요. 서울에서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했답니다. 근데 그렇게 자리를 잡고 나서 문득 뒤를 돌아보니까 그때의 감정들이 생생하게 기억에 안 남는다고 했, 해요. 이상하다. 그때 분명히 너무너무 힘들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 정확히 어떤 것 때문에 힘들었는지, 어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는지, 또 어떤 것들이 나를 괴롭게 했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에 남지 않는다고 해요. 다만 어떤 것들 때문에 내가 성장을 했고 어떤 것들 때문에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서울에 지어져 있는 빼곡한 그 건물처럼 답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지라도 결국 이 답답함은 나중에 성공했을 때 그렇게 기억에 짙게 남진 않을 거예요. 어반자카파의 서울밤 듣고 오셨습니다. 요것도 들어보니까 <laughs> 드라이브랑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한데 제 기준에서는 그냥 되게 시끄러울 것 같은 한강 공원에 돗자리 펴놓고 누워서 듣기 너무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는데 어떠세요? 마음속에 있는 복잡한 생각들이 좀 정리가 되셨나요? 그런 시간을 부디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다가 중간에도 저한테 많은 사연이 오기도 해요. 물론 공식적으로 이렇게 오는 건 아니고 제 지인들을 통해서 받는 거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중에 가끔 재밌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질문 같은 걸 많이 올려놓는데 지금도 <laughs> 약간 재밌는 일이 있어서 하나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수원에 사시는 한 어머니 분이신데 저와 매우 친분이 깊으신 분입니다. 이분께서 한번 라디오에서 갑론을박을 이 주제로 하는 걸 너무 보고 싶다고 한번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뭐 지금 당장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내용을 전달드릴 수는 있지만 막 토론을 해볼 수는 없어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한번 던져봐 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시면서 가볍게 생각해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 한번 가볍게 내용 전달해볼게요. 어떤 사연인지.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주부이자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저는 워킹맘은 아니고요. 아이들을 이제 전적으로 키우고 있는 주부인데요. 제가 최근에 큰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제가 아들 하나, 딸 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저희 아들이 유치원에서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laughs> 집에 와서 그렇게 자랑을 하는데 어, 큰일이에요. 벌써부터 질투가 납니다. <laughs> 사실 이 프로그램 이름이 청춘 로스터리 카페라서 이렇게 아이 엄마가 보내도 될지 고민을 많이 했지만 디제이님께서 여러 가지 사연 다 보내도 된다고 하시, 하셨기에 이렇게 보내보는데 아, 제 고민은 벌써부터 저희 아이한테 이렇게 질투심이 느껴지면 우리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그땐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이에요. 저도 같은 여자로서 저희 남편의 어머니가 저한테 그렇게 막 간섭하고 집착하고 그런다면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그렇게 되면 어떡하죠? 서지희 디제이님께서는 많이 젊으시니까 이런 저한테 가벼운 농담 같은 조언 해주시길 바라겠고 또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 있다와 아, 어린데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요 와 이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갑론을박하는 걸 좀 보고 싶어요. 이것도 나중에 생방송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다시 한번 더 이 사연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laughs> 짧게 보내주셨는데 아, 요거는 근데 제 전문 사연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제 친동생이 유치원 교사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 또 아이들 학부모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듣는데 요런 비슷한 류의 얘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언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 그쪽 전문가인 제 동생이 조언을 해드린다 생각을 하고 그때 당시에 얘기했던 제 동생의 조언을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어, 사실은 그 오은영 박사님께서도 어떤 한 프로그램에서 말씀을 하셨죠. 육아의 최종 목적은 아이를 결국 잘 독립시키기 위함이다. 아이를 내 품에서 따뜻하게 키워내는 게 아니라 아이가 이 세상에 독립되었을 때, 이 세상에 던져졌을 때에도 잘 살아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이다. 육아의 최종 목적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어렸을 때, 또 지금 말씀하시는 건 유치원이라고 하셨는데 유치원 때까지는 질투심이 느껴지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아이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랑하게 되는 게, 처음으로 이성으로 사랑하게 되는 게 부모님이고 부모님 또한 처음 부모님이 되는 건데 아이를 향한 사랑을 어떻게 막 이렇게 딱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걷어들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지금 이렇게 가볍게 웃고 넘길 수 있을 때 이때부터 내 감정을 조절해 나가지 않으면 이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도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지금 사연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아, 벌써부터 질투심이 느껴져서 고민이에요 라고 했는데 이 질투심을 잘 관리하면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없어질 수 있는 감정이지만 만약에 지금 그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나중에 아이가 성인이 돼서 이성 친구를 데리고 왔을 때도 똑같은 질투심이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렵겠지만 우리는 이 아이를 이 어려운 험난한 세상에 잘 독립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드는 그 질투심을 사랑으로 잘 관리를 해서 나중에 컸을 때 이 아이가 이성 친구를 데리고 왔을 때에는 보듬어주고 관용하고 베푸는 감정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잘 감정을 관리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멋있는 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한 건 아니고 제 동생이 그때 당시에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줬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연자님께서도 어려우시겠지만 사랑스러운 내 아이의, 아이와 아이의 주변 사람들에게 모두 좋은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감정관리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육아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청춘들한테 있어서 경제적인 문제도 가장 큰 이슈지만 결혼 문제, 육아 문제도 큰 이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험난한 시기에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모든 부모님들 정말 존경합니다. 그 희생이라는 단어를 내 삶에 온전히 받아들여서 그 아이를 키워낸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노고가 헛되지 않을 수 있도록 아이들이 잘 클 거고 그 아이들이 잘 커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것으로 보답을 해드릴 거니까 우리 아이들 지금처럼 사랑으로 잘 키워주시고 또 저희 청춘들은 그 모습을 보고 존경해 나가며 우리네들도 좋은 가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선순환이 이 사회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 보면 사실 대본을 준비를 해와야 되잖아요. 이거는 방송을 모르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기본적인 지식일 텐데 저는 가끔 대본이 없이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는 듯한 느낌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물론 전체적인 틀은 필요하겠죠, 당연히. 근데 뭐 다라고 끝낼 건지 요라고 끝낼 건지 요런 게 정해져 있지 않은 세부적이지 않은 대본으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아직은 한 번도 시도해보진 않았지만 여러분들과 그렇게 대화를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만큼 어, 경력이 좀 많이 쌓인다면 그런 방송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요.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되었답니다. 이런 잔잔한 노래를 들으면 항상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은 개개인별로 삶은 어떤 거라고 정의를 내리면서 살고 계실까요? 사실 삶이라는 건 함부로 정의를 내릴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느 누구는 뭐 물과 같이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다 라고 하면 어느 분들은 또 열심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각자가 정의하는 각자의 삶이 필요를 한 것 같은데요. 저는 최근 들어서 제 삶이란 무엇일까 많이 고민을 해보다가 딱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헬륨가스가 가득 찬 풍선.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까닭이 또 따로 있습니다. 간단하게만 일화를 들려드리자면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결국 공기의 흐름대로 바람의 방향대로 거기에 맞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헬륨이 가득한 풍선인데요. 제 삶 또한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내가 열심을 다해서 계획을 짜면 어느 정도 걸어가는 틀은 만들어질 수 있을지언정 그 안에서 발생하는 작고 큰 이벤트들은 절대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구나. 만약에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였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 사소한 거일 뿐 내 삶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것들일 거고 정말 큰 것들, 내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들은 내가 정말 컨트롤할 수가 없구나 라는 걸 깨닫자마자 아, 바람에 날리는 풍선 같다 <laughs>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정의하면서 살아가고 계세요? 아마 이 질문은 제가 이전에도 한 번 더 했었을 거예요. 그때도 생각을 하셨겠지만 한 번 더 자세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이 질문을 또 해보게 됩니다. 내 삶은 과연 무엇일까? 그냥 그냥 무냐, 무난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게는 삶이란 어쩌면 걱정도 없었으면 좋겠고 이벤트도 없었으면 좋겠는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시간들이 되겠지만 어떤 누군가에게는 아, 이벤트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좀 재밌는 일도 많았으면 좋겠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잔잔한 노래, 잔잔하지만 밝은 노래를 들려드렸다면 지금은 조금은 더 신이 나는 노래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저는 제 삶은 헬륨가스가 가득 들어있는 풍선과 같다고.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정처 없이 헤매는, 그냥 삶을 즐기면서 사는 고양이 같다고? 너무 귀엽죠. 계속해서 청춘 얘기 하나 더 꺼내고 저는 마지막 바레리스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추천곡 들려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에 들려드릴 일화는 다소 약간 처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의 생각 정리를 좀 많이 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밝은 사연들로 마무리를 하고 싶었지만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다가 잠에 드시면 조금은 포근하게 잠을 주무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의 선정을 좀 해봤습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 <laughs> 생명의 가치에 대한 주제입니다. 제 주변 지인 중에 간호사 분이 한 분 계세요. 아, 간호사는 아니고 간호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근데 지금 의료 파업이 좀 생각보다 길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다가 이 친구가 대학교 과제를 좀 준비를 할 때 했었던 토론 주제를 저한테 말한 적이 있었어요. 동물 실험에 대한 주제였죠. 동물 실험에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에 대한 여론조사를 하고 그리고 그 조사한 것을 토대로 토론을 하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친구는 어쩔 수 없이 조편성이 동물 실험을 찬성해야 되는 그런 조의 편성이 됐다 보니까 그에 맞는 주제로 조금 확인을 해봤다고 해요, 내용들을. 근데 엄청나게 조사를 하고 친구들, 그 조원 친구들과 대화를 해보고 그리고 그 토론을 하는 그 당일날까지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있었다고 해요. 그게 뭐였냐면 생명의 가치를 순서로 매긴다면 과연 인간이 먼저인 게 맞는 것인가? 만약 인간이 먼저인 게 맞다면 이 동물들을 마음대로 통치할 수 있는 것도 인간의 손에 있는 것인가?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저는 종교인입니다. 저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저의 의견과 주장은 좀 확고한 편이에요. 근데 함부로 이제 종교를 갖지 않고 있는 친구에게 얘기를 했다가 괜히 마음이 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전 제 입을 좀 틀어막고 <laughs> 친구의 얘기를 최대한 들어줬죠. 친구는 아무리 생각해도 생명에는 순서가 없다고 생각을 했대요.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게 동일하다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등부터 꼴등까지 매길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동물 실험에 대해서도 또 동물을 기르는 거에 대해서도 좀 많이 회의감을 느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친구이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많이 궁금했습니다. 어, 따, 따로 믿는 신이 없는, 그 종교가 없는 사람들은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정의를 내렸을까?
요런 게 좀 많이 궁금했거든요. 왜 굳이 종교가 없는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했냐면 종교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믿는 그 신이 하신 말씀 그리고 그 책에 쓰여 있는 내용 그게 바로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는데 종교가 없는 사람들은 과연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하게 판단을 하면서 살아갈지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도 깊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사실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깊게 해보시라고 이런 심오한 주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너무 맥락이 없죠? <laughs> 맥락이 없지만 제 목표는 딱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답이 없는 고민을 가지고 딱 누웠을 때 그 하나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다 보면 잠이 좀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편한 숙면을 위해서 심오한 질문을 한번 가지고 와봤고 벌써 여러분들과 인사할 시간이 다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너무 짧네요. 원래 정규 편성이 오십 분이었는데 오십칠 분으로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대화하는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알찬 기획, 알찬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예정이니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의 숙면을 응원하며 향기로운 하루 마무리하세요.